걱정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사기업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공적인 역할을 떠안게 되는 게 전 좀 걱정이긴 해요.
조직위원회에 대한 약간 좀 물음표 혹은 좀 의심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도 지스타보다는 낫겠지.
음, 음. <laughs>
먼저 애니메 게임 페스티벌 이공이오 십이월 오일에 개막을 합니다. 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에 시작을 했어요. 올해로 육 회를 맞이한 서브컬처 종합 전시회죠. 중요한 거, 서브컬처 게임이 아니라 서브컬처 종합 전시회입니다. 본래 처음 시작은 애니플러스, 대원미디어, 뭐 학산, 애니메, 그리고 코믹, 피규어 쪽 서브컬처 업체들이 중심이 된 이벤트입니다. 물론 지금도 이들이 중심이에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갑자기 지스타를 대체하는 게임쇼로서 엄청난 주목을 받기 <laughs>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 되게 유명한 짤이잖아. 원펀맨에서 이 킹.
그쵸, 그쵸.
<laughs> 지금 AGF, AGF 다들 외치면서 지스타를 무찔러주세요. <laughs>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라 구글 같은 데서 검색을 해보면 그래요 여러분들. 게임사들이 지스타보다 AGF에 몰리는 이유는 대형 게임사는 해외 서브컬처는 AGF에 뺏겨. 진짜 기대감이 <laughs> 그래서 과연 이번 AGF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예, 좀 주목을 받고 있다.
음.
기본적으로 개발사들의 니즈와 또 지스타의 자폭으로 이게 이런 기도, 기적적인 열매가 잘 맺었습니다. 이게 뭔 의미냐면은 서브컬처 게임을 운영하는 게임사들이 가장 하고 싶어하는 게 뭐냐면은 오프라인 행사예요. 근데 단독으로 행사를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비용이 부담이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근데 AGF가 개최된대. 대형 전시회에 부스를 얻어가는 게 훨씬 싸게 먹혀. 이러한 개발사들의 니즈가 있었고 지스타가 어떤 자폭을 했는지는 뭐 여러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과연 조직위원회가 이 과실을 잘 받아먹을 수 있을까? 근데 AGF 많이 가보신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 이 행사가 사실 지금까지 운영 관련해가지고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행사거든요. 올해 이거 밤샘 줄 백 퍼센트 나올 건데 이거 어떻게 대처할지도 굉장히 궁금한 상황이고, 중요한 거 게임 쪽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대원미디어나 애니플러스 같은 데는 게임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쇼로서의 노하우가 또 있을지에 대해서도 물음표가 굉장히 많이 붙어있거든요.
걱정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사기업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애니플러스나 대원미디어는 여러 군데랑 이해관계가 엉켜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적인 역할을 떠안게 되는 게 전 좀 걱정이긴 해요, 개인적으로.
조직위원회에 대한 약간 좀 물음표 혹은 좀 의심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도 지스타보다는 낫겠지.
음, 음. <laughs>
이번 애니메 게임 페스티벌은 킨텍스 전시장 제일, 사 홀까지 이제 전시를 하고 오 홀에 레드 스테이지라고 해서 큰 무대를 둡니다. 간단히 말해서 일 전시장 다 쓴다고 보면 돼요. 금, 토, 일 해서 삼 일간 개최합니다. 작년보다 하루가 늘어났죠. 그래서 여유가 된다면 금요일에 오면 조금 더 쾌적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되지만 네, 확신할 수 없고, 무엇보다도 블루 스테이지나 레드 스테이지 같은 데서 이제 유명인들이 오는 행사는 토요일하고 일요일에 집중되기 때문에 주말이 더 볼거리가 많을 수 있다.
만.
게임 측면에서 살펴볼게요. 스마일게이트가 메인 스폰서를 맡고 스튜디오 비사이드, 명일방주, 엔드필드가 각각 스폰서를 맡아서 삼 대장 체제?
<laughs>
이렇게 삼 대장 체제로 이번에 전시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문제, 문제는 저기 메인 스폰서 달고 있는 저쪽이 제발 제발 뭐 음.
메인스럽지 않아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예, 좀 무사히 <laughs> 행사를 마칠 수 있기를, 예, 그쪽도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게임사들 참가하는 거 리스트를 보면은 헤븐엘즈, 부시로드, 아크 시스템웍스 아시아, 그리고 요스타, 페이트 그랜드 오더, 마비노기 모바일, 크레센트, 어비스디아, 브라운더스트 투, 승리여신 니케, 벨로프, 로스트 소드, 하우플레이, 사이게임즈, 엔씨소프트 한 이 정도로 꼽을 수 있어요.
뭐, 에, 에, 잠깐만, 잠깐만. N, N, 엔씨소프트요?
뭐 다 알잖아. 뭘 그거 갖다가 모르는 척하고 있어 지금. 한 가지 특이한 거, 이거 제가 공식 홈페이지에서 기본 표시된 표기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무슨 얘기냐, 페이트 그랜드 오더는 게임명이에요.
예, 그쵸.
마비노기 모바일도 게임명, 크레센트도 게임명, 어비스디아도 게임명, 이런 식으로 게임 회사보다는 게임 자체에 좀 포커싱을 해서 유저들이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이런 좀 니즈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게임이요. 어,
게임 기준으로 좀 주목을 해볼 만한 주요 이슈를 갖다 살펴보면은, 지스타 같은 게임쇼는 신작을 플레이하러 가는 게임쇼잖아요. 그래서 마치 지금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AGF를 가면은 온갖 신작들이 잔뜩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제가 사전에 조사를 해보니까는 의외로 신작의 시연보다는 팬 서비스 성격의 행사가 더 많아요. 스타세이비어, 스텔라소라, 명일방주, 페그오, 마비노기 모바일, 브라운더스트 투, 에픽세븐, 승리여신 니케, 라스트 오리진, 수오러커, 로스트 소드, 소니전선 투, 섀도우버스, 우마무스메 등 현재 서비스 중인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볼 만한 건 이거죠. 이번 AGF에서 굉장히 중요한 트렌드 중 하나가 이겁니다. 이거 제가 도쿄 게임쇼에서 무한대 부스에서 받은 백팩이에요.
네.
이거 따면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의 그림이 바뀌는 이런,
그거 요번에 다 도입한답니까?
다 <laughs> 도쿄 게임쇼에서 이거를 너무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laughs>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이런 백팩을 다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아쉽게도 클로버 게임즈에서 만드는 헤븐엘즈, 에이블 게임즈가 만드는 크레센트, 그리고 엔씨소프트에서 퍼블리싱 예정인 리밋제로 브레이커스 같은 게임들도 이번에 AGF에 나오거든요. 체험 버전은 선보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게 왜 안 나오는지를 업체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신작을 체험을 시키면은 플레이 타임이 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을 받을 수가 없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작 체험 예정인 게임들이 있기는 합니다. 미래시, 얼마 전에 제가 도쿄 게임쇼에서 체험을 해보고 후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죠.
아주 민망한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미래시가 대체 어떤 게임인지 궁금해 하셨던 분들은 체험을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명일방주 엔드필드 씨비티 중이긴 하지만 당첨 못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음.
AGF 이공이오 가보시면은 게임을 플레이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 이제 신작이 또 하나 있습니다. 어비스 디아라는 게임인데요. 엔에이치엔 재팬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인데 이 게임의 한국어 버전이 이번 AGF 이공이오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올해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올해 여름 정도에 서비스를 시작을 한 게임이고, 이제 글로벌 서버를 한국 포함해가지고서 내년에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죠.
어, 액션 알피지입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옛날에 블록체인 행사에서 만났었어요, 이 게임을. 완전 알파 버전 같은 느낌이었어. 그때 블록체인을 엮어서 나온 게임들 한 수십 개가 전시가 돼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게임같이 생긴 게임이었어, 이게.
<laughs> 이 게임이 일본에서는 나름 반응이 있었어요.
<laughs>
왜 반응이 있었느냐?
음.
엔에이치엔 재팬이 일본에서 강점을 가진 것 중에 하나가 버튜버나 이런 좀 소셜 관련된 사업? 이런 쪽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했거 진행을 했거든요, 옛날부터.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어비스 디알을 하는 버튜버를 같이 데뷔를 시킨 거지. 그리고 그 버튜버가 나름 거기에서 주목을 받는 성적을 거두어가지고서 버튜버에 관심이 있는 쪽? 이런 쪽 게이머들한테는 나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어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일본에서는 그런 쪽 관련해서 되게 어필을 많이 하고 있고, 이번 AGF 이공이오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한국어 버전 플레이어블 버전을 체험을 해볼 수 있다.
참고로 저희가 이번에는 스타세이비어랑 헤븐엘즈는 광고를 받아서 갑니다. 아무래도 이제 광고를 받기 때문에 부스에서 어떤 것들이 있을 거다라는 행사 얘기를 들었는데, 스세는 이미 라이브 방송이나 이런 데서 공개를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뭐 저희가 별도로 덧붙일 얘기는 없는 것 같고, 헤븐엘즈는 작년 에이지에프에서 상당히 이슈가 있지 않았습니까? 요번에도 신박한 걸 준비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헤븐엘즈가 작년에 그 학교 모양으로 이제 부스를 꾸며가지고 방문자들하고 이제 부스 도우미 분들하고 이제 같이 짝꿍 컨셉으로 행사를 진행을 했거든요.
네.
그런 거에서 좀 필을 받았는지 올해는 좀 여러 게임 회사들이 이상한 걸 많이 해.
부더투도 요번에 신박한 거 있습니다. 요거 사전 정보 받았거든요. 게임 플레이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받으실 수 있는 상품이 달라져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 단계인가로 구분이 되어 있고, 게임 플레이를 정말 많이 했다 하시는 분은 비밀의 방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나 비밀의 방 들어가야 되겠네.
비밀의 방에 뭔가가 있다.
참고로요, 스타세이비어 코서 분들이 현장에서 시착한 의상을 나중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laughs> 아, 물론 사전에 이상한 데 쓰지 않겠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리고 뭐 어디 뭐 재판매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서약을 갖다가 다 일일이 하나씩 받을 예정이긴 해요. 그 코서분들이 입은 이제 의상을 현장에서 추첨을 한 다음에 나중에 받을 수 있대요. 그리고 또 저희 뭐야, 크레센트. 이 게임이 사실 업계 쪽에서는 되게 기대작이에요. 정말 아쉽게도 이번에 체험 버전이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는 <laughs> 도우미 분들하고 이제 일 대일로 데이트하는 컨셉으로 이제 부스를 운영한다고요.
뭐를 또 짜, 짜셨대? 아, 또 헤븐엘즈에서 감명을 많이 받으셨구만.
우마무스메는 뭐로 나오냐면은 사이게임즈가 나와요.
네.
단독으로 부스를 차려가지고 섀도우버스, 그랑블루 판타지 쪽으로 해가지고 자사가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게임들 관련해가지고 여러가지 이벤트, 현장 이벤트를 한다고 하고요. 우마무스메 관련해서도 다른 데서 되게 전시해가지고 엄청 화제를 모았던 뭐 대형 피규어? 뭐 이런 것도 전시를 한다고 하고요.
하나만 살짝 더 붙이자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임 하나가 안 보이시는 걸 눈치채실 수 있을 텐데 <laughs> 그거에 대해서는 에픽세븐과 미래시가 크게 나올 거다. <laughs> 네.
하, 슬프다.